번트 자세, 번트를 댔어요.
잘 됐어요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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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야야야. 투수 유희관 잡아냈고 글러브 토스.
됐어, 됐어, 됐어.
잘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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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죠. 잡아냅니다.
고급 기술이야, 고급 기술.
항아리 형 수비 좋다.
플레이.
야, 더 들여봐.
이게 노련하네요. 수비를
PFP가 너무 잘하신다.
장충에서 못할 수가 없죠.
확실히 장충이다. 확실히 장충이다.
와, 저 글러브 토스가 그러니까요.
어렵죠.
와.
좋았다. 야, 센스 있다.
저게 센스예요. 그러니까 유희관은 저게 센스예요. 글러브로 잡고 돌려, 글러브를 순간적으로 돌려서 토스거든요.
와. 그렇네요. 야, 정확하게 보냈습니다.